Hi everyone, welcome. 네, 반갑습니다. 영어에 대한 자신감 제프스터디.com의 제프장 강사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제프스터디 영순법 긴 문장 만들기 편의 21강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Wow! 자, 21강은 소위 말하는 분사라는 놈에 대해서 공부하는 파트가 되겠는데요. 정확하게 말하면 분사 구문이라는 겁니다. 아, 문법 용어 나오니까 또 막 머리를 쥐어뜯고 싶죠. <laughs> 예, 그런 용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참고로 제가 스텝 2와 스텝 3 과정에서 가장 많이 드리는 말씀 중에 하나가 긴 문장을 만났을 때 가장 많이 말씀드리는 게 거칠게 해석해라. 예쁘게 번역하려고 하지 마라. 거칠게 해석하는 버릇을 들여야 영어적인 센스가 생긴다. 뭐 이런 얘기 정말 정말 많이 드렸거든요. 가장 대표적인 파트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핵심 강의다 보니까 간략하게 보겠는데요. 거칠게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거칠게 의미를 빨리 영어적으로 받아들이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야 영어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하라는 대로 하시길 부탁드리면서 간단하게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영어 핵심은 단어가 <laughs> 던져지는 순서 감각이라 그러죠. 오늘 두 가지 보게 될 텐데요. 첫 번째, 문장 맨 앞에 ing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는 반드시 콤마가 보일 겁니다. 보여야 됩니다. 콤마 보이면서 주어 동사 관계 보이고요. 중요한 정보는 이겁니다. 문장 맨 앞에 ing가 보일 때 뭐뭐 하면서라고 거칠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거칠게, 조금 덜 이쁘게. 아시겠죠? 자, 무슨 소리냐? Having no money, I can buy the car. 자, 오늘은 바로 영어 문장을 볼게요. Having no money, I can buy the car. 이런 영어 가능합니다. 자, 어떤 해석이 돼야 되겠습니까? 일단 영어는 시작이 중요한데, 그래. 문두에 문장의 첫마리에 ing로 시작했다. 제프가 말하는 대로 제프 영순법에서는 콤마도 저는 단어로 인정하다 그랬어요. 콤마가 보이면서 주어 동사 관계가 보인다. 그래, 뭐뭐 하면서라고 제프가 거칠게 해석하라 그랬다. Having no money, 돈이 없으면서 이렇게 되겠죠. 돈이 없으면서 I can buy the car. 뭐 뒤에는 당연히 아시겠고, 돈이 없음 차를 못 삼. 아, 조금 이쁘게 해석을 하면 돈이 없기 때문에 차를 살 수가 없어. 당연히 이런 표현이 되겠죠. 문법적으로 조금 파고든다면은 여기에 접속사 뭐 as라든지 주어 I, 뒤에 주어와 동일하게 이런 게 날라갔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셔야 되거든요. 여기에 대한 상세한 설명 및 이해는 이건 본 강의 때 좀 다루는 걸로 할게요. 핵심 강의 컨셉이랑 맞잖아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단어의 위치, 순서 감각이에요. 문두의 ing.
콤마 나왔어? 주어 동사. 아, 제프가 뭐뭐 하면서라는 해석을 떠올리라 그랬다. Having no money, 돈이 없으면서 I can buy the car, 차를 살 수가 없구나. 됐죠? 이렇게 넘어가는 겁니다. 두 번째, 문장 맨 앞에 이번엔 ing가 아닙니다. pp입니다. 과거 분사가 나올 때가 있다 죠. 이때는 뭐뭐 되면서, 거칠게 해석하세요. 뭐뭐 당하면서, 뭐뭐 되면서 pp 수동태적 느낌을 실어주라 이 말이겠죠. 자, 예문 잠깐 볼까요? Written in easy style, written in an easy style, the book has many readers. 그랬어요. 캬, 멋진 문장이네. 컴마 보이고 뒤를 보니까 주어 동사 아니나 다를까 문두가 pp죠. Write 동사의 written pp형. 아, 제프가 뭐뭐 되면서라고 해석하라 그랬다. Written in an easy style, 쉬운 스타일로 쓰여졌으면서, 뭐뭐 하면서 쓰여졌으면서 책은 많은 독자들을 가지고 있다. 쉽게 쓰여졌다. 독자가 많다. 독자가 많은 이유가 되겠죠. 쉽게 쓰여졌기 때문에 독자층이 많다. 이 말 정도가 되겠고, 요것도 이제 문법적으로 조금 이해를 돕는다면은 여기도 마찬가지 접속사 개념과 뒤에 주어와 동일한 the book, 요게 생략되어 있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돼요. As라는 놈은 because하고 비스무리한 겁니다. Because, 뭐뭐 때문에, 뭐뭐 때문에. 아시겠죠? 자, 중요한 것은 단어의 위치입니다. 순서 감각이에요. 문장의 첫머리에 ing나 pp, 그리고 그 뒤가 콤마, 주어 동사 관계 이렇게 보이는 게 느껴졌다면은 뭐뭐 하면서 내지는 뭐뭐 되어지면서, 되면서, 당하면서 이런 둘 중에 하나의 해석을 넣으시면은 쉽게 쉽게 그 문장의 의미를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교재 조금 더 다양하고 많은 예문들이 실려 있죠. 많이 읽으셔가지고 많이 말해 보셔가지고 완전히 요 단어 순서 감각을 자기 걸로 만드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뵐게요. 바이바이.